한국도로교통공단은 보안성 강화를 위해 최신 기법을 적용한 자동차 운전면허증을 전국 운전면허 시험장에서 제작 발급한다고 밝혔습니다. 새로운 운전면허증에는 돌출 선화, 참수리 모양 적용, 보는 시각에 따라 색이 변하는 시변각 잉크 등 신규 기법을 도입해 위조 변조를 더욱 어렵게 하는 보안 디자인이 담겨 있습니다. 한국도로교통공단과 경찰청은 신규 보안 디자인을 적용한 운전면허증 제작을 위해 지난해 운전면허 시험장을 방문하는 고객을 대상으로 선호도 조사를 실시하고 연말에 선정하였습니다. 신규 운전면허증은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도로 형상과 경찰 상징인 참수리가 어우러지게 디자인하였습니다. 지난 일월 말부터 생애 첫 운전면허 취득자, 올해 적성검사, 갱신 대상자 약 사백팔십구만 명은 갱신 시 새로운 디자인 적용한 운전면허증을 받고 있었습니다.
국민의소리 박주연 기자였습니다.